네, 저희 국립해양문화재연구소에서는 총 두 가지 기념품을 증정하기 위한 방법을 진행하고 있는데, 우선 룰렛 돌리는 방법에 대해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룰렛 돌리는 방법 첫 번째는 저희 해양문화재연구소에 대한 소개를 전반적으로 들으신 후에, 그리고 설문조사를 받으시고, 그 다음에 저희 인스타그램이나 유튜브에서 사용하고 있는 구독이나 좋아요를 눌러주시면 룰렛을 돌려 기념품을 받아가시면 됩니다. 유물을 본따 만든 사자 모양 향로가 블럭으로 제작될 수 있게 만들어졌고요. 그리고 스노우볼이 있고 손톱깎이나 에코백 등이 있습니다.
예, VR을 참여하지 못하는 사람들을 위해서 이렇게 키오스크를 마련해서 OX 퀴즈나 아니면 다양한 수중발굴과 같은 콘텐츠와 게임을 즐길 수 있는 곳입니다. 저희가 70점 이상인 경우에 이제 소정의 상품을 드리고 있습니다. 저희가 준비한 것들은 목요일부터 토요일까지 상시 운영하고 있으니까 언제든지 참여 가능합니다.